이 땅이라니 나이가 몇 살인데 내가.
아, 아저씨한테 씨발 니 땅이라 그랬냐고. 니 땅 내 땅이 어딨냐 그랬지.
그게 그 말이지 뭐야, 이 땅이라니.
이 아저씨 말귀 존나게 못 알아듣네 진짜.
왜? 왜?
이 땅 내 땅 그래.
아니 저 아저씨가 씨발 전화한 아저씨인데 존나 웃긴 아저씨네.
어.
한 번만 씨발 전화해가지고 헛짓거리 하면 알아서 해.
아저씨! 아저씨!
도망갈게 바빠.
일로 나오셔! 일로 나오셔!
알아서 뭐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니고 우리가 차차를 있다 해가지고 전화해가지고 차 부셔버리고 지랄하네. 가지마 일로 와.
아저씨, 일로 나오셔요! 왜, 왜 그런 건데, 또?
아니 차에서 내리는데 아저씨 보길래 내가 아저씨 우리 아저씨가 차를 이따 댔는데 전화해가지고 차 부셔버린다고 막 그런 소리 왜 하냐고 내가 그런 거지.
어. 어. 어, 녹음돼 있지?
응? 녹음돼 있지?
어, 돼 있어.
그치. 아니 노인네라도요.
아니, 그리고 여기 가,
노인네라도 잘한, 잘한 거는 잘했다 그러고 못한 건 못했다 그래야지 뭐 노인네라고 무조건 참아요. 전화해가지고 차 부셔버린다고 그 지랄하니까 승질나서 그런 거지 제가.
어디 갔어, 근데?
집구석 똑같지.